안녕하세요, 투덜입니다. 오늘은 9일이고요. 1월 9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7시를 지나고 있네요. 지금 상계동에서 이번 극강 추위 한파 2인 1조 3차전, 아마 이번 주는 이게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월요일부터는 다시 솔로잉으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첫 콜 잡았습니다. 오늘 첫 콜은 여기 상계동에서 저기 수원 매탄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62,000원? 62,000원이었냐?
62,000원이야?
62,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려요. 지금 한 70분, 75분 정도 걸린다고 나오는데 1시간 10분 정도. 그래도 내려가겠습니다. 토요일이잖아요. 토요일은 어디서 뜰지도 모르고 콜 상태가 어떨지도 모르니까
가자!
남부 쪽으로 내려가서 남부 쪽 돌다 올라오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제가 이제 매탄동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꼬 인사.
안녕하세요. 야, 똑같은 자리다. 맨날 똑같은 포즈에 똑같은 얼굴에.
<laughs>
아, 야, 잘생긴 얼굴에.
형님들도 지겨울 거야.
그럼 똑같은, 야, 똑같은 건지 하겠다.
그러면은 잠시 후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누드로 한번 올릴까?
어?
<laughs> 옷 좀 벗고 좀 이렇게. 오빵? <laughs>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8시 22분이고요. 그 매탄동에서 매탄동 5단지에 바로 옆이 신동 카페 거리거든요. 신동 먹자 조그맣게 하나 있죠. 제가 지도 설명에 한 번쯤, 두 번쯤 설명드린 적 있을 거예요. 망포 설명하면서. 거기서 아무튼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 동탄 영천동으로 갑니다. 한백좀 먹자. 거기 바로 뒤에 있는 부영아파트 에듀밸리. 가격은 25,000원 잡았고요. 걸리는 시간은 한 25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도착하자마자 바로 자외로 와서 신속하게 이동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딱 도착하면 9시인데 주말 피크 시간에는 조금 삐리하잖아요, 상태가. 그래도 그 한백중에서 만약에 좋은 거 안 뜨면 그냥 바로 광장으로 나가겠습니다. 광장에서 그래도 좀 더 좋은 게 나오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렇게 한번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동탄 영천동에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9시 28분이고요. 아, 오늘 또 <laughs> 미치겠네요. 아, 오늘 컨디션이 별로 좋지 않아서, 그리고 그냥 시내 위주로 짧게 짧게 돌고 싶었는데, 아무튼 여기 지금 서구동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다음 도착지는요, 제천으로 갑니다. 충북 제천. 충북 제천이고, 그리고 가격은 13만원입니다. 13만원이고, 걸리는 시간은 1시간 반 정도 걸릴 것 같아요. 1시간 반 정도 걸리는데, 제가 제천을 그렇게 좋아하질 않아요. 제가 충주하고 제천은요, 형님들, 이 대리가 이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거기 지역기사님들은 대부분 다 이제 지직이 쓰시고요. 그리고 수도권 로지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습니다. 거기 지역 주 프로그램이 아이콘이거든요. 아이콘. 그것도 수도권 아이콘이 아니고 거기 지역 아이콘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콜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별로 <laughs> 안 느꼈는데 우리 친구 빡빡이가 가고 싶은가 봐요. <laughs> 그리고 2인 1조니까 넓게 보고 또 못 잡으면 그냥 올라오면 되잖아요. 그리고 13만원이면 시간 대비 그리고 나쁜 것도 아니고 제천 13만원이면 정말 많이 준 거거든요. 일단은 열심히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내려가서 좋은 거 잡고 한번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제천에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9분, 이제 10분 다 돼가고 있고요. 도착한 지 한 10분 됐는데 여기 제천에 사는 친한 동생이 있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내려왔는데 얼굴이라도 보고 가려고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담배 하나 피우고 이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 이제 헤어졌습니다. 제가 정확히 도착한 곳은 여기입니다. 청전동 옆에. 제천 제가 형님들한테 설명을 한 번도 안 드린 것 같아서 지도 한번 폈습니다. 형님들, 제가 지방 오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터미널이요!
무조건 터미널이라고 했습니다. 형님들, 여기 터미널인데 여기 제천은 진짜 여기 보시면 아시다시피 되게 작아요, 형님들. 동네가 이게 전부 다예요, 제천은.
이 동네가 되게 좁은데 이 중에서도 터미널 근처 형님들, 여기 고속버스 터미널 있고 여기 제천 터미널 있는데 이쪽입니다.
로지 안 터진다고 여자친구 보자고.
이쪽. 그리고 여기 문화의 거리 중앙동, 여기가 이제 최고의 먹자인데 다른 데 갈 데가 없어요. 제천은 여기 보시다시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적어갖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이시죠 형님들, 이 힐데스하임. 여기가 이제 시즌 때는 이 제천에 이제 관공서 영업하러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골프를 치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천시청 앞에 이쪽에도 한식집이 있고 먹자가 조금 있습니다. 이제 식당 같은 거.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비중이 높진 않습니다. 근데 그래도 여기 힐데스 여기서 시즌 때는 그래도 콜 나옵니다. 근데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 지역기사분들이 다 소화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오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형님들. 충주하고 제천은요, 로지가, 수도권 로지가 그렇게 썩 활성화되어 있진 않아요. 활성화되어 있지 않고, 수도권 로지에 만약에 콜이 올라와도 법인콜 아닌 이상은 단가가 정말 안 좋습니다. 정말 후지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주로 여기서는 이제 아이콘 쓰는데, 아이콘은 이제 수도권 아이콘은 별로 그렇게 그닥 뭐 효과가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여기 지역 아이콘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역 기사분들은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다 지지기를 쓰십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안 좋아하는 동네가 제천하고 충주예요. 충주하고 제천은 정말 일하기 힘든 동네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콜 반경 50km 내에 콜이 없어요. 없으니까 그냥 슬슬 올라가면서 여주나 이천 쪽까지 올라가면서 넓게 보고 반경 한 50km 놓고 좀 탈만한 거 있으면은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뵙겠습니다.
그래서 우산 깎은 거야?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1시 54분이고요. 제천에서 이제 천천히 올라오다가 문막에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 이제 거리가 조금 있거든요. 한 20몇 킬로 떨어졌는데 일단은 잡고, 그 아파트에서 나온 콜이거든요. 그래서 잡고 전화해서 양해를 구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했는데 괜찮다고 오라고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반 국도인데 70km 구간 단속이 10km나 돼요. <laughs> 참, 마음은 급해 죽겠는데. 그래서 지금 천천히 지금 크루즈 걸어놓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켰고요. 문막에서 가는 도착지는요, 강남입니다. 강남으로만 돼 있어요.
강남역.
강남역이요. 그리고 가격은 10만원입니다. 10만원이고, 제가 이제 지방 설명 몇 번 드렸잖아요, 형님들. 지방은 좀 넓게 보고 일단 뜨면 자기가 가고자 하는 곳에 뜨면 잡고 전화해서 몇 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오라고 하면 가는 거고요. 너무 오래 걸리네, 안 되겠네요. 그러면 빼면 되는 거예요, 형님들. 그러니까 너무 쫄지 마시고 지방 가시면 꼭 이렇게 죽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고생하는 것보단 낫잖아요. 그러니까 꼭 잘 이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가냐 이거. 씨, 구간 단속 미치겠네. <laughs> 그러면은 제가 이제 문막 가서 손님 모시고, 아니, 손님 만나서 강남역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제하고 상황이 되게 비슷하네요. 시간도 지금 강남 떨어지면은 1시 조금 넘을 것 같거든요. 근데 뭐 매출도 그렇고 뭐 비슷비슷할 것 같아요, 어제랑. 그래서 강남 가서 이제 한 뭐 4시, 5시까지 또 이제 시내콜 운 좋게 잘 이어타면 어제 정도 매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다음 영상은 강남역 가서 뵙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1시 26분인데요. 아, 강남역에 도착했는데 착변됐대요. <laughs> 빡빡이가 지도 공유 보낸 거 보니까 걔도 강남 다 들어온 거 같은데, 도곡로 이렇게 찍히고 하는 거 보니까 들어온 거 같은데, 수원 광교 에듀와인 오피스텔로 착변이 됐어요. 어저께 간대. 뭐 요금은 뭐 알아서 받았겠죠. 뭐 받기로 하고 가겠죠. 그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만나봐야 알 것 같고요. 일단은 다시 광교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광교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오, 소시지 빠졌어, 소시지. 이게 소시지가 키포인트인데. <laughs> 구미역이에요. 아, 미금역. 형님들. 수원하고 분당에서 1시간째 죽고 있어요. 너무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서 김밥 하나 사갖고 먹고 있습니다. 빡빡이는 왜 안 먹냐고요? 얘는 밖에서 뭐 먹으면 뒤집어져갖고 일을 못해요. <laughs> 아, 이러다가 여기서 그냥 날 새고 분당 수서가 타고 집에 갈 것 같아요.
좋텐데.
꼬라지가. 콜이 너무 없어요.
희망을 가지라고, 희망을.
희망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아, 미치겠습니다. 어쩐지 오늘 좀 잘 <laughs> 풀린다 했더니. <laughs> 아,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천에서 살아왔다고, 제천에서도 새끼야.
잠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아, 힘드네요. <laughs> 현재 시간 4시 20분이고요. 아까 그 미금역에서 분당권까지 넓게 보고, 콜 쪼다가 1시간 좀 넘게 죽었어요. 1시간 10분인가. 그래서 강남으로 지금 신속하게 넘어왔고요. 강남에서도 지금 한 30분 준 것 같네요. <laughs> 어찌됐건 간에 지금 아까 2시에 수원에 도착한 뒤로 지금 2시간 20분 죽은 거죠. 그래서 지금 강남 삥발 하나 잡았습니다. 역삼동에서 저기 어디야, 논현동 가는 거 가격은 15,000원이고요. 한 5분 10분이면 가겠죠. 저 학동역 사거리 근처니까 한 10분 정도. 그리고 아까 그 저기 문막에서 저기 강남 온 거 원래 10만원이었는데 그 손님이 거기 손님 내려드리고 두고, 그 일행 내려주고 저기 광교까지 제가 아까 착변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빡빡이가 그 사장님한테 5만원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독이 든 사과였습니다. <laughs> 결론적으로 따지면 <laughs> 정말 개꿀이었던 콜이었는데, 좀 안 좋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기 논현동에서 다시 저기 빡빡이 태우고 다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5시고요. 드디어 복귀콜 잡았습니다. 아, 징하네요 오늘.
야, 우리 집 앞이야. 우리 집 앞이야.
저기
스포엔인 원전.
조용히 해봐, 생각이 안 나잖아.
<laughs> 이 새끼. 아, 대가리 아주 그냥.
저기 금호동에서요. 여기 제가 여기 압구정동 여기 학동사, 아니 저 뭐야, 을지병원 사거리, 옛날 을지병원 사거리 거기 있었는데 그 금호동에서 상계동 가는 거 잡았어요. 가격은 25,000원이고 걸리는 시간은 한 20분 걸리겠죠? 20분, 25분? 그러면 여기 이제 동호대교만 건너면 바로 금호동인데 손님 만나서 이제 마무리 영상 상계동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5시 30분이고요. 드디어 이제 노원역 도착했습니다. 이제 빡빡이 내려주고 이제 결산하고 그리고 집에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결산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늘 42개 한 것 같아요. 42만원 정도? 오늘 7시에 첫 콜 잡았고요. 지금 5시 반이니까 엄청 많이 했네요. 몇 시간 한 거? 10시간 반 했네요. <laughs> 10시간 반 했는데 매출은 어제보다 조금 빠지네요. <laughs> 새벽에 저기 분당권하고 강남권에서 2시간 반 준 게 너무 큰 것 같습니다. 콜이 정말 솔직히 한 2개 놓쳤거든요. 2개 놓쳤는데 그거 2개 놓치고 나서 콜이 정말 없더라고요. 탈만한 게. 그래서 오늘 어제와 같이 지방 가서 올라오는 길에 또 자꾸 올라오고 비슷한 그 상황이었는데 결과는 어제보다 조금 안 좋습니다. 제천 간 게 그래도 그나마 오늘 콜수가 이렇게 영 시원찮았는데 지방 갔다가 운 좋게 또 문막에서 자꾸 올라와서 그나마 좀 선방한 것 같습니다.
이제 인정하네.
오늘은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이틀 동안 거의 한 1000km 탄 것 같아요. <laughs> 참 미쳐버리겠네.
어제부터 3만원 따자.
예. 내일은 제가 오늘 원래 집안 행사였는데 오늘 집안 행사가 내일로 미뤄져 갖고 내일은 집안 행사 때문에 또 더군다나 일요일이니까 일을 못 할 것 같고, 월요일 날은 제가 다시 장비 타고 날씨가 좀 풀린다고 하니 장비 타고 솔로잉으로 열심히 하는 영상, 이쪽이냐?
우회전, 우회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투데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어이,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오늘 추운 날씨에 고생 많으셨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